안녕하세요, 랙스토어 김캐리어입니다. 오늘은 지프 레니게이드 차량의 자전거캐리어 벨로컴팩트 927을 장착을 할 건데요. 유럽식 이런 자전거 캐리어를 장착을 하기 위해서는 유럽식 견인볼이 장착이 되어 있어야 안전하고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먼저 브링크 견인장치를 설명을 드릴 건데, 이렇게 고급, 아주 고급 파우치에 견인볼을 넣어서 보관을 하실 수가 있고요. 굉장히 질긴 재질의 파우치예요. 파우치가 중요한 건 아니지만 파우치가 너무 좋아서, 자, 이렇게 열어보면은 자, U타입의 이 토우바가 있고요. 이렇게 브링크, 항상 ACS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는데 여기는 ACS라고 안 써있죠. 당연히 ACS는 브링크의 자회사고요. 브링크가 이제 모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쪽 견인장치를 차량에다가 자, 이렇게 고정을 해주고요. 전기장치를 내려서 이렇게 고정할 준비를 완료합니다. 그래서 브링크 캡을 분리해 주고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는 <clears throat> 자, 자전거캐리어 927 벨로 컴팩트라는 모델이에요. 927, 벨로 컴팩트는 두 가지 모델이 있어요. 925 벨로 컴팩트, 927 벨로 컴팩트. 925와 927의 차이는 두 대냐 세 대냐 그 차이고요. 왜 컴팩트냐? 제가 이 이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은 벨로 스페이스라든가 그런 캐리어들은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산악자전거 특징상 로드바이크보다 휠베이스가 굉장히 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지폴드나 벨로 스페이스 같은 경우는 긴 그런 캐리어를 쓰셔야 산악자전거를 안전하게 고정하실 수가 있고요. 근데 이제 가족 단위로 하시거나 아니면 캐리어가 좀 더 좀 작아서 보관하기가 좀 좋았으면 좋겠다, 그런 분들은 이지폴드 또는 이런 벨로 컴팩트, 가격도 괜찮아요. 그래서 이런 벨로 컴팩트를 쓰시면 되는데, 자, 여기 있는 발판을 이제 평상시에는 넓혀서 사용하실 수도 있는데, 이 발판을 안쪽으로, 밑에 부분은 이 라이트 시스템도 평상시에 이렇게 빼서 쓰실 수 있는데, 완전히 이렇게 좁게 만들어 가지고 쓰실 수 있고요. 여기 <clears throat> 위에 있는 요것도 이제 접어서 굉장히 작게 만들어서, 뭐 아직까지 크기도 하지만 그래도 다른 캐리어보다는 작아서 보관하시기가 훨씬 더 좋은 자전거 캐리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자전거 캐리어를 토우바에 한번 올려 볼게요. 먼저 요거를 완전히 넣어서 여기를 고정을 하고요.
자, 일단은 이 밑에 하단부에 보면은 견인장치 들어가는 부분, 삽입구 부분을 보시면은 굉장히 단단한 커플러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레버를 한번 사용해 보면은, 자, 이렇게 물리는 거예요. 이렇게 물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볼에다 한번 올려 보겠습니다. 전기 케이블 조심하고, 자, 이게 올렸죠. 올린 상태에서 이렇게 냅두면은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뒤에가 떠 있죠. 이렇게 밑으로 떨어지지 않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뒷부분을 4, 5도 정도 살짝 올려주세요. 올려주시고, 자, 이 레버를 끝까지 체결해 주시면 돼요. 체결해 주시면 되는데, 만약에 이게 너무 지금 살짝 빡빡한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는 여기 있는 미세 조절을 살짝 풀러서 다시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 거꾸로 이게 너무 헐렁하다, 그럼 아까 미세 조절 다이얼을 더 조여주시면 되겠죠. 네, 그래서 일반 우리 QR 방식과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케이블을, 전기 케이블을 네, 이렇게 꼽아 주시면은 여기 뚜껑, 원래 소켓에 있는 뚜껑이랑 이 소켓이랑 서로 이렇게 딱 맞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완벽하게 고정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자, 이제 자전거를 한번 고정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 자전거를 고정하는 집게가 총 3개가 달려 있어요. 자전거 3대를 거치하는 거기 때문에 3대가 달려 있고, 먼저 이 열쇠, 여기엔 다 잠금 장치가 각각 들어가 있고 여기에도 잠금 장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잠가 주시면은 이 레버를 열 수가 없기 때문에 자전거 캐리어를 도난 방지하는 기능이고요. 그래서 이 부분 열쇠를 열어 주셔야 얘가 정상적으로 작동이 돼요. 그래서 다이얼을 프레임 거치할 수 있을 만큼 이를 벌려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자전거를 거치 나중에 하기 쉽게 요거를 분리를 미리 해주세요. 분리를 안 하시면은 이게 나중에 프레임에 안쪽에 있는 자전거 프레임에 걸려서 잘 고정하기가 어렵고 어차피 빼야 되니까 미리 이렇게 분리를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스트랩을 풀어 주셔야겠죠. 자, 스트랩을 먼저 풀어 주시고 먼저 자전거를 한번 올려 보겠습니다. 자, 자전거를 올렸죠? 올려서 프레임 제 거는 56 사이즈라 여기가 살짝 좀 짧은 형태잖아요. 이럴 때는 얘를 옆으로 이렇게 당겨 와서 이 시트 튜브에다가 네, 고정을 해주시면 돼요. 시트 튜브, top tube, 뭐 다운 튜브 어느 곳이든 자전거 형태에 맞는 가장 적절한 위치를 선정해서 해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 한번 자세히 한번 볼게요. 고무 부분을 보시면은 얘는 이지폴드나 벨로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토크, 오버토크 기능이 있어서 어느 정도 돌리면은 주유구 뚜껑 같이 따다다닥 돌아가는데 얘는 그런 기능이 없는 모델이에요. 그래서 여기 고무 부분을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조여다 보면은 살짝 이제 울기 시작하거든요, 얘가. 그러면 거기까지만 조여주시면은 충분히 단단하게 딱 고정된 것을 네, 볼 수가 있죠. 네, 그 정도까지만 조여주셔야지 카본 자전거는 너무 세게 했을 때 여기 부분이 으스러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러한 레이싱 자전거는 그나마 낫지만 그래도 대부분의 카본 자전거 거치하실 때는 굉장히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앞뒤 바퀴 원하는 만큼 바퀴 만약에 더 휠베이스가 길다 그러면 요거를 더 당겨서 네, 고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걸로 좀 더 세게 펌핑 라쳇을 이용하고요. 뒷바퀴도 마찬가지고 자, 완벽하게 딱 고정이 됐죠. 그래서 자, 두 번째 자전거를 거치할 때는 핸들바가 이쪽으로 가게끔 해서 거치를 하고, 보시면 두 번째 짧은 거 여기 안쪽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고정을 해가지고 이쪽 프레임에 또 물어주시고, 그리고 그다음에 앞뒤 바퀴 스트랩으로 고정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세 번째 자전거까지 다 동일한 방식으로 지그재그 형태로 해서 자전거를 세 대를 고정을 하고요. 자, 그러면은 네 번째 자전거는 이게 더 긴 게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건 없어요. 그래서 바로 요거를 세 번째 자전거에 있는 프레임과 네 번째 자전거에 있는 프레임과 프레임을 이렇게 체결해 주는 거예요. 한 번에 같이 묶어 주는 거죠. 돌려서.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네 번째 자전거를 네, 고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전거가 고정이 된 상태에서도 여기 있는 발판을 살짝 눌러서 이렇게 뒤로 틸트 하실 수 있고요. 그래서 트렁크를 한번 열어 볼게요. 네, 트렁크 열어도 전혀 간섭이 없는 것을 네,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다시 트렁크도 닫아 볼게요.
자, 트렁크를 닫아 주시고 다시 넣을 때는 케이블이 혹시 이쪽 부분에 씹히지 않게 잘 확인을 해주세요. 안 씹히죠? 그리고 여기 끝까지 가서 철커덕 하는 것까지 확인하고 한번 흔들어 봐 주시고, 자, 완벽하게 고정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뒤에 이제 라이트 시스템을 바깥으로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바깥쪽으로 할 수 있는데, 바깥으로 더 해주셔야 차폭에 맞게 또 안전하게 더 쓰실 수 있으니까 이 전등 시스템을 넓혀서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벨로 컴팩트는 이지폴드랑 같이 이제 커플러가 완전히 풀 체인지가 되면서 60kg까지, 최대 60kg까지 적재하실 수 있게 새롭게 만들어졌는데, 전기자전거 같은 경우에도 최대 2대까지는 올리실 수가 있어요. 근데 만약에 전기자전거 3대가 60kg 이하다, 그럼 당연히 3대도 거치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일반 이런 로드바이크라든가 산악자전거, 그리고 어린이자전거 다 거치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족 단위로 네 가족이 자전거 4대를 여기다 거치하시고 쓰시기에는 아주 좋은, 금액적으로 이제 두 가지 이 연장 키트까지 같이 합치어서 자전거 캐리어가 총 120만 원이고요. 견인장치는 별도로 약 한 100에서 한 130만 원 사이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브랜드마다 약간 차이가 있고요. 자, 일단은 자전거를 한번 분리를 해볼게요. 먼저 역순으로 바퀴를 먼저 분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분리를 해주고 이렇게 빼주시면 되고요. 전기장치는 분리해서 여기다가 꼽아주시고, 그리고 이 레버를 완전히 들어 올려서 끝까지 완전히 밀어 주셔야 돼요. 끝까지 밀어 주시고 들어서 분리를 해주고요. 그리고 전등, 그리고 이것도 완전히 컴팩트하게 만들어 주시고, 자, 이상 오늘 레니게이드 차량에 툴레에서 나오는 벨로컴팩트 927 모델과 연장 키트, 그리고 브링크 U타입, BMU 타입의 토우바를 한번 같이 살펴봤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